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예, 홈런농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염화칼슘에 대해 가지고, 예, 여기 염화칼슘에 대해서 아버지가 이제 간단하게 지금 시기에 예, 레드향이 할 수 있는 그런 역할 중에 하나를 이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그 염화칼슘 사용 방법에 대해서, 사용 시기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평, 그 극조생에, 극조생 때도 염화칼슘을 사전에 뿌려주면은 썩는 일이 훨씬 절감됩니다. 한때는 엄청 썩는 것도 그렇게 해봤기 때문에 만감류에도 착색 초에 지금 한 보름 간격으로 두 번 뿌려주면은 레드향이 그 자라다가 그 수확 시기까지 부끄러운 일이 그 확실히 그 감축됩니다. 이게 감귤을 딱 그 조여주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색깔도 더 이뻐지고 그 부끄러운 일도 절대 감소됩니다. 저는 농약할 때마다 말당 사십 그램을 넣어가지고 이걸 꼭 두 번 뿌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뿌려보시면은 뭐 크게 손해 안 겁니다. 약값도 비싸지 않고 이 비료값도 비싸지 않고 그러니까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. 저는 적극 권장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그 요즘 그 이 농가들이 산을 높다면서 산을 빼려고 온도도 높이고 물을 많이 주라고 그렇게 알아 그 얘기하는데 저는 그게 반대입니다. 이 시기에 온도를 높이고 물을 많이 주면은 한, 한 달 후나 한, 한 사십 일쯤 그게 붙어버립니다. 붙어. 절대 물을 한꺼번에 많이 주지 마시고 주도 조금씩 조금씩 주시고, 만약에 산을 뺀다 그러면은 산이 지금 한 이 점 오 이상 삼 점대 가는 거는 위로 쿨러로 살짝 살짝 한 오 분 정도만 주어도 충분히 한 이, 삼 회만 주면도 산은 조정되니까 산에 너무 지지 마시고 온도로 절대 올리려고 하지 마십시오. 자연 온도에 아침 아홉 시쯤 열어주고 한 네다섯 시쯤 닫게 그렇게 하면 저는 절대 이슬을 맺히지 않습니다. 밤에는 꼭 닫아지게 이슬 맺히지 말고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절대 온도와 관리, 물 관리 좀 철저히 하는 게 레드향의 마지막 손질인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레드향의 지금 이제 물 관리에 대해 가지고 제가 또 경험한 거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보통 우리가 만감류나 하우스에서 재배하는 작물들은 이제 단수에 들어간다 뭐 이런 거를 많이 예, 사용하는데, 어, 저희 같은 경우에는 레드향을 초창기에는 저희가 이제 한 십삼 년 정도 레드향을 했는데 초창기에는 저희도 단수를 들어갔는데, 어, 최근 한 오, 육 년 전부터는 단수는 안 들어갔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레드향이라는 품종은 과육의 수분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. 그리고, 어, 이 레드향 성질 자체가 이제 알맹이가 좀 턱턱 터지기 때문에 반대로 얘기하면은 수분이 너무 적으면 과육이 퍼석함이 이제 식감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단수는 레드향에 조금 위험할 수 있다고 느껴져 저희 느껴서 저희는 한 오 년, 육 년 전부터는 단수는 아니고 절수식으로 조금 조금씩 물은 계속 주어, 주어 오고 있거든요.
이제 그렇게 체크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품질 검사를 하셔야 되고, 예, 당산 체크를 계속 하시면서 딱 끊기보다는 절수식으로 조금 조금씩의 물을 어느 정도 기간을 계속 주며, 주면서 하다 보면은 레드향의 그 이 부피과라던가 그거에 예방도 할 수 있고, 또 이제 과육이 파삭파삭 마르는, 예, 그런 현상을 좀 줄일 수도 있고, 어쨌든 이렇게 벗겼을 때 수분이 많이 없는 과일이다 보니까 단수는 조금 위험하고 어느 정도의 물은 꾸준히 주면서 그렇게 절수식으로 들어가는 게, 예, 맞다고 이제 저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뭐 보통
그렇게 직거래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면 굳이 뭐 이렇게 많이 신경을 안 쓰셔도 괜찮겠지만은 저희처럼 뭐 거의 전량 직거래로 이제 하시는 분들은 품질 관리에 더욱 신경을 쓰셔가지고, 예, 품질 조사하는 이제 나무인데요. 음, 여기서 보통 이십 일에 한 번 정도 저희가 이 나무에서 품질 조사를 해서 당산비를, 당산 검사를 수치를 체크하고 있습니다.